들어가네. 아, 라이신 형님 이 중요한 때 마이크가 안 나온다니 아쉽다.
예.
풍레비님 왜 칼질 안 하세요?
이제 다, 다 잡으면 아이디.
아이템 터질 거니까. 옛날, 옛날 습성이 있는 거죠.
아, 그러네. 저도 빠져 있어야겠다.
옛날, 옛날 항상 다섯 시에 들어갔잖아요.
그래.
열 시가 그 아이템 자리라.
지금 드랍률이 라이신 형님이 제일 높으니까.
예, 돼지 집어넣고, 단독샷.
야, 제일 중요한 장면.
예, 아이디 띄워주세요.
라이신.
예.
제가 잘 화면 잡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
옆에 보조 출연.
보조 출연. 와!
떴다. 떴다, 떴다.
미래의 상자랑
캐 떴다.
미래의 상자만. 어, 쾌, 쾌 됐어요? 오, 축하합니다.